오늘 본문 시편 이십오 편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경외가 무엇이겠습니까? 경외라는 것은 존경하며 두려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잠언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두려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참된 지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두려우면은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어기거나 악을 행하며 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깐 악을 행하게 되면은 쾌락이 올 수도 있고 잠깐 눈 감고 속여버리면은 큰 물질이 생겨 행복이 있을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들에게 허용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두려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법과 죄악 앞에 진노하시는 공의 하나님을 안다면은 악한 일을 행할 수가 없고 나쁜 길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공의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고 있지요. 그러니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들 앞에는 어둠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두려운 분이라는 것을 아느냐 모르느냐, 이것이 그 사람의 영원한 미래를 좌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줄을 알게 되면은 죄악을 행하다가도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두려운 줄을 모르면은 계속 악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숨어서 악을 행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이 내 마음까지 들여다볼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간혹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는 사람들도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과 악을 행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지 않는다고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심으로 불순종과 죄에 대해서 공의로 심판하시는 두려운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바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걸 알아야 악을 행하다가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것을 안다면은 계속 죄악의 길로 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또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도 계속 죄악에 빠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사람의 은밀한 깊은 마음까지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간혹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재앙과 심판의 길로 빠져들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것은 너무나 큰 무지와 어리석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것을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종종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죄악길에 빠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찢으시는 엄청난 심판을 겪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심으로 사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가 되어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과 도우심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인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음의 극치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니 의식이 되지 않고 잊어버리고 악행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하나님이 두려워지지 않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의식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존재감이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를 어리석게 만드는 원인인 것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부패해서 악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 하나님이 두렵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니 겁없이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사람에게 말씀하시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악에서 떠나는 것이 그게 지혜가 되고 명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겁없이 악을 행하는 것은 어리석음에 극치를 달리는 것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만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사와 사랑의 대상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허물로 죽게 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인자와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긍휼과 인자와 사랑과 은혜의 결정체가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여, 즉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해서 우리 죄를 속죄했습니다. 그 속죄의 희생을 친히 아들 예수님이 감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면은 갈 길을 가르쳐주시는 복을 주신다 했습니다. 본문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했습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지혜를 가진 자이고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택한 길을 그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지혜의 영이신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복된 길을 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지혜의 말씀을 소유한 자로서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받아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받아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가 되면은 실패하거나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항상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복되고 잘되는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인간이 현명한 것 같지만은 어리석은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인생을 살다 보면은 선택의 기로에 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될지 모르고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잘못된 길을 선택해서 재앙을 자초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삶은 과거에 선택한 결과인 것입니다. 지금 내 상황이 좋든 좋지 않든 그것은 과거의 나의 선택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된 미래를 만들려면 복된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길을 잘못 찾는 사람을 가리켜서 길치라고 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길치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길을 안내해주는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이지요. 놀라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나의 인생길을 완벽하게 안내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시되 나보다 더 잘 아십니다. 나는 어리석어서 올바른 길을 선택을 못해서 지금 많은 문제 가운데 처해 있는데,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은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가장 좋은 길을 선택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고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가 가야 될 길을 가르쳐 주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경건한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말하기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가 가야 할 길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르쳐 주신다고 말했습니다. 인생 앞에는 여러 길이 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것이지요. 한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팀 스트레이 목사는 내가 돌아올 때라는 책에서 헤비급 권투 챔피언 조지 포먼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지 포먼은 한때 아주 이기적이고 심술 맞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분노 속에 빠져있기도 하고 비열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합에서 진 후에 대기실 테이블에 누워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예수님의 환상이 나타났습니다. 환상 중에 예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네 인생을 바꾸려고 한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조지 포먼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제 인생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했습니다. 그 후로 조지 포먼은 마음이 평안해지고 행복해졌습니다. 하나님께 인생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그 이후의 삶이 많은 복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길거리 부랑인들에게 안식처를 마련해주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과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또한 청소년 센터를 건립해서 불우 청소년들을 전도하고 희망과 꿈을 심어주는 일을 하면서 전도했습니다. 그 후 그는 복을 받아서 천구백칠십삼 년 조지 프레이저를 꺾고 헤비급 권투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통상 전적이 칠십육 승 중에 육십팔 케이오승을 기록할 정도로 해머펀치를 가졌습니다. 조지 포먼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졌을 때에 큰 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친밀하게 지내신다 했습니다. 여기서 친밀함은 히브리어로 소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생각을 털어놓으신다는 뜻입니다. 율법적인 신앙은 하나님을 무서운 분으로 생각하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대로 살게 하시고 만약 우리가 그 율법을 어기면 하나님은 엄하게 벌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율법적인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친구처럼 친밀하게 대해 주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했습니다. 본문 십사 절에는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세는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였습니다. 하나님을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그렇게 대화하면서 모세가 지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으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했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제자들을 가리켜 종이라 부르지 않고 친구라고 불렀습니다. 깊은 비밀을 나눌 수 있는 친구로 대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친구인 제자들에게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말씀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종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지요. 그러나 친구에게는 친밀하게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 보면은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소돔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에 미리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친구였기에 아브라함의 조카가 소돔성에 있는 것을 놓고 아브라함이 중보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끝까지 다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소돔성이 멸망당할 때에 친구 아브라함을 기억하여 그 조카 롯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과 친밀한 복을 누렸다는 것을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자가 되어서 은혜와 구원을 체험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언약을 붙잡은 평안의 복이 있게 됩니다. 본문 십삼 절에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오늘 본문 십삼 절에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했습니다. 평안이라는 것은 히브리로 토브라는 말입니다. 선하고 좋고 아름답고 재선에 풍부한 쾌활한 여러 부귀와 재산과 함께 잘 된다는 뜻이 있습니다. 또 십삼 절에 살고 이 말은 히브리로 룬이라는 말입니다. 머무르고 숙박한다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항상 좋은 것 가운데 온갖 좋은 것을 누리면서 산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기에는 나쁜 것이나 악한 것이나 해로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사 절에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했습니다. 친밀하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소드라는 말인데 비밀 총회, 비밀회담 이런 뜻이 있습니다. 비밀스러운 교제, 밀접한 관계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아무런 비밀도 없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비밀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했습니다. 보인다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말입니다. 단순한 지식으로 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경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체험적으로 아는 지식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 천국 비밀, 축복의 비밀을 더 깊고 풍성하게 경험해서 체험적으로 알게 해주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특별한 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십사 절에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했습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두 당사자가 서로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기로 합의해서 이루는 협약을 말하지요. 성경에 많은 언약이 나오는데 대표적인 언약은 옛 언약과 새 언약이 있습니다. 우리가 옛 언약으로 할 때에는 시내산 언약으로 모세가 백성들에게 양의 피를 뿌리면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은 그들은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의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그런 언약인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새 언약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죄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과 함께 부활의 약속을 주신다는 언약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피로 세운 새 언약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면은 죄사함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믿는 자 그 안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성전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체와 같은 영생의 부활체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새 언약에서 약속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유일한 희망과 소망과 기쁨과 축복이 이 하나님의 약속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날보다도 어떤 모임보다도 어떤 장소보다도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을 주는 이 약속이 있는 이 예배 자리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이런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으려면 언약을 알아야 됩니다. 단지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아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을 제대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사 절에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 언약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을 제대로 알게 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게 되면은 그 언약을 제대로 붙잡을 수밖에 없게 되지요. 이렇게 되면은 세상에서 외롭고 문제 많은 상황을 만나도 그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천육백육십일 년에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휴 맥케일이 순교를 했습니다. 맥케일이 나흘 뒤에 교수형에 처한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죄수를 수송하는 달구지에 실려서 나갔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때 그는 그 군중 속에 친구 한 사람의 얼굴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맥케일은 기쁜 낯으로 그에게 외쳤습니다. 여보게, 기쁜 소식이네. 참으로 기쁜 소식이네. 나흘만 있으면은 예수님 곁으로 갈 수 있는 판결이 내게 떨어졌네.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휴 맥케일은 자신의 그 죽음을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하나님의 새 언약을 확실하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의 약속을 아직까지 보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한 이런 사람들은 죽음이 다가오면은 벌벌 떨고 어찌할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이제 다 끝났는가 하고 절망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믿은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 내게 주어진 약속이 뭔지도 모르고 있고 내게 주어진 소망이 뭔지도 모르고 있고 오로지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이 세상 떠나면 내가 어떻게 되지 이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믿어야 됩니다. 제발 제대로 믿어야 이 세상을 떠날 때에도 기쁘게 떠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은 고난받는 괴롭고 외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할 때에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 때문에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언약을 주었습니다. 그 언약은 다윗이 젊은 시절부터 다윗 안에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다가 사무엘하 칠 장에서 확실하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크게 세 가지 언약을 주었습니다. 첫째, 다윗 자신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집과 다윗의 나라가 영원히 보존되고 다윗의 위가 영원히 견고해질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또 다윗은 수완이 차서 조상들과 함께 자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이스라엘 나라가 옮김을 당하거나 해함을 당하지 않고 모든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윗의 후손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몸에서 날 자식을 세워서 그 나라의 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 했습니다. 다윗 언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네 씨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기서 씨라는 이 약속은 일차적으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가리킵니다. 또한 이 씨는 구속사적으로는 훗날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언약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서 봉헌함으로써 일차적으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차적으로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완전 성취를 합니다. 다윗은 외롭고 괴롭고 근심이 많은 상황에 처했을 때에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언약 때문에 절망하지 않는 소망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던 것입니다. 특히 다윗에게 씨에 대한 언약을 주어서 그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고 다윗의 위를 이어서 왕이 되어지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또한 장차 다윗의 혈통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이 지상에 영원한 성전 교회를 세우시고 만왕의 왕으로 세워지는 영원한 왕이 오실 것을 약속해 주었던 것입니다. 최고의 축복을 다윗은 받았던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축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엄청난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서 소망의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자손이 잘 되는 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있습니다. 여기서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말하고 있습니다. 적과 꿀이 흐르는 풍요하고 부유한 땅을 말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십삼 절에 그 땅이라는 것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자손들이 들어가서 크게 번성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약속의 땅이 영적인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의 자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후손들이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자손은 땅을 상속받는 축복을 누립니다. 이 말은 이 땅에서 자손이 잘 된다는 말씀이 되기도 하고 나아가서 영원한 주의 나라에서 잘 된다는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자손이 잘 된다는 말씀이 부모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그러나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은 자손이 땅에서 잘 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오 절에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하늘의 깊은 섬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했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요셉을 축복한 내용이지요. 동시에 요셉을 향한 예언입니다. 요셉은 이 축복대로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다. 축복의 내용은 요셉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것이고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섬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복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다 했습니다. 조상의 신앙이 후손에게 복으로 상속된다는 말인 것입니다. 십계명의 이 계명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해야 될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오 절 육 절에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는 사람의 죄를 아버지로부터 시작해서 아들에게 삼, 사대까지 갚으신다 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그런 조상이 되면은 그 후손이 천대까지 은혜를 받을 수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청교도로서, 즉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했던 프린스턴 대학교 총장이며 유명한 문필가였던 조나단 에드워드와 그 당시에 살았던 유명한 술주정뱅이의 후손에 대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 후손들 이백 년 기간을 조사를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조나단 에드워드 후손에게는 부통령이 두 명이 나오고 선교사와 목사가 칠십 명, 상하 의원이 삼십 명, 그 외에도 저명한 학자, 의사, 교수 등 뛰어난 인물들이 나왔습니다. 이에 비해서 술주정뱅이로 살았던 그 후손 가운데는 깡패, 매춘부, 마약 중독자, 살인, 강도, 절도 등 범죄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자녀들에게 축복의 유산으로 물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후손들이 영육간에 복을 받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육신 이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갖게 되면 오로지 육신을 즐기는 거기에 몰두해서 자기 인생을 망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심판받아 잘했다는 칭찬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마음을 다시 가다듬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